안녕하세요. NursingJennie입니다. 오늘은 저번 영상에 이어서 지금 일하고 있는 미국 병원에 대해서 얘기해 보려고 하는데요. 저는 서울 아산병원을 퇴사하고 미국 뉴욕에 온 뒤에 뉴욕대학교 병원 수술실에 취업을 하게 돼서 현재 수술실 간호사로 만 1년째 일하고 있습니다. 일단 이 병원에 취업하게 된 과정은 제가 다른 영상에서 다 설명드렸기 때문에 이 부분은 스킵하도록 할게요. 이 병원에 대해서도 시간 연대기 순으로 좀 말씀을 드리자면, 제가 취업 소식은 작년 5월에 들었었고 입사는 6월 7일에 했어요. 그래서 3주간의 수술간호팀 교육을 거쳐서 현 부서로 발령을 받았는데요. 그 발령받기 전에 그 교육하는 3주 동안 웬만한 스크럽이나 수술간호에 대한 기본 이론 교육을 다 받았기 때문에 업무에 바로 투입이 됐을 때도 전혀 낯설지가 않았습니다. 그래서 부서에서는 또 6주간의 preceptor를 했었고, 제가 수술실 경력이 3년이 또 있었기 때문에 이번에 적응하는 거는 전혀 어렵지 않았어요. 그래서 제가 배치받은 병원은 뉴욕대학교 수술실 중에서도 당일수술센터인데요. 이런 당일수술센터도 여러 가지가 있더라고요. 그 중에서 저는 주로 안과와 이비인후과 수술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제가 아산병원에서도 당일수술센터 일을 했다고 말씀드렸는데, 그때는 사실 입원하신 환자분들이랑 당일 입퇴원하시는 환자분들이랑 똑같은 수술실을 같이 썼어요. 그리고 당일 수술센터가 이미 그 아산병원 건물 안에 있었기 때문에 수술실이랑 밀접하게 연결이 돼 있었거든요. 근데 뉴욕대학교 같은 경우에는 맨하튼 곳곳에 건물이 뿔뿔이 있습니다. 그래서 메인 병원이 가장 크게 있지만 당일 수술센터 건물이 저 한 두 블럭, 세 블럭 옆에 이렇게 따로 있어요. 그래서 지금 제가 일하는 곳도 메인 병원이랑은 도보로 5분 정도 거리에 있습니다. 부서가 따로 떨어져 있다 보니까 규모도 당연히 작고요. 수술방은 8개, 간호사는 20명 정도 됩니다. 그리고 미국은 이제 시스템상 스크럽을 테크니션이 들어가기 때문에 테크니션 또 한 10명 정도 있고, 간호사는 테크니션이 부족할 때만 스크럽을 들어가요. 그래서 할 수 있긴 해야 되지만 자주 스크럽을 하진 않습니다. 그리고 간호사와 테크니션뿐만 아니라 미국에는 한국에 존재하지 않는 그런 보조 인력들이 굉장히 많은데요. 대표적으로 저희 병원에서는 PST라고 부르는 분들이 계세요. Patient Safety Technician이라는 분들인데요. 이분들이 수술 준비할 때 멸균 트레이도 오픈을 해주시고 필요한 물품들도 전날에 미리 준비해주시고 저희 업무를 전반적으로 많이 도와주십니다. 간호사 체계는 여기도 똑같이 수간호사에 해당하는 nurse manager가 한 명 있는데요. 그 매니저를 assisting하는 코디네이터도 한 명 있고 그 아래에 차지 간호사가 2명, 각각 수술방 4개씩 담당하면서 업무를 보는데, 신기한 점은 차지 간호사가 assign 받는 방이 따로 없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차지 간호사는 차지만 보는 거예요.
그 부분이 인상적이었고, 근무 시간은 아침 7시부터 오후 3시까지, 한국에서의 근무 시간이랑 조금 비슷하지만 좀 빠르죠. 저희 부서가 당일 수술센터이기 때문에 새벽 수술이나 응급수술이 없어서 근무 시프트는 7시부터 3시 그리고 10시부터 6시 이렇게 두 가지로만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10시부터 6시까지 일하는 친구들이 보통 출근해서 저희들한테 점심 교대를 해주고요. 1시간씩 2명을 교대하고 본인 점심을 한 1시 반쯤 먹는 식으로 진행을 해요. 또 다른 차이점은 7시 출근인데 정말 딱 7시까지 출근을 하고요. 첫 수술이 7시 반에 시작합니다. 근데 워낙 보조 인력들도 많고 해서 한 30분이면 수술 준비를 할 수 있더라고요. 그리고 휴가 같은 경우에는 입사 후 5년까지는 1년에 4주를 주고요. 그 이후에는 5주까지도 휴가를 받습니다. 한국에서 1년에 한 번 일주일 장기 휴가를 신청했다고 말씀드렸는데 여기서는 일주일 장기 휴가를 1년에 총 4번을 써요. 그래서 그것도 정말 충격적이었습니다. 복지 혜택에 대해서는 제가 나중에 더 자세하게 정리할 기회가 있으면 좋겠는데요. 간단하게만 말씀드리면 한국에서는 의료비 감면 혜택이 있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근데 미국 같은 경우에는 아예 저희 병원 안에서 받는 의료 서비스는 전액 무료입니다. 저희 가족들 포함해서요. 그래서 보험료를 한 달에 100불 정도 내는데 그걸로 모든 입원, 치료, 검사, 외래 진료 등등이 모두 커버가 돼서 돈을 거의 한 푼도 내지 않습니다. 그 다음 자주 이용하는 베네핏으로는 교통비에 대한 세금 감면 혜택인데요. 쉽게 설명드리자면 제가 월급을 3,000불을 받았다면 거기서 교통비로 쓴 200불을 빼고 2,800불에 대해서만 세금을 매기는 시스템입니다. 그래서 어차피 나갈 교통비, 저는 그 교통카드에 매달 일정 금액을 충전을 하고 그 금액만큼 세금 감면을 받고 있어요. 급여는 미국 물가도 있기 때문에 다른 여러 영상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아산병원 연봉에서는 한 2.5배 정도 받고 있는 것 같습니다. 하지만 근무 강도는 제가 느끼기에 한 10% 정도로 느끼고 있고요. 업무 범위에 대해서 좀 설명드리자면 일단 지금 수술실 간호사 포지션이기 때문에 수술실 안에서만 일을 하고 있고요. 스크럽도 대부분 테크니션이 하기 때문에 저는 전반적인 관리 감독을 하는 사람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한국과 다르게 마취회복 간호사가 수술방에 없기 때문에 제가 마취과적으로 일어나는 일에 대해서도 조금 개입을 해야 되고 그때 제가 가지고 있는 지식이나 경험들이 많이 도움이 되고 있습니다. 예를 들면 IV를 잡아야 된다고 하면은 제가 많이 잡아봤기 때문에 제가 하는 경우도 있고 intubation 보조를 할 때도 제가 맨날 하던 일이기 때문에 그런 것들은 척척하고 있어요. 또 하나 중요한 거는 서류 작업인데요. 저희가 전산에 모든 걸 기록을 하잖아요. 환자분이 수술 받는 동안 직접 뭔가 작성할 수가 없고 의사도 수술하는 동안 뭔가 작성할 수 없기 때문에 제가 투여된 약물의 모든 시간들, 자세는 어떻게 조정했는지, 트레이는 어떤 걸 사용했는지, 물품은 어떤 걸 사용했는지 이런 것들에 대한 모든 기록을 남겨놓고 혹시나 나중에 문제가 생겼을 때 다 추적할 수 있도록 하는 시스템을 수술실 간호사가 책임지고 있습니다. 또한 저희를 도와주는 보조 인력들이 많다 보니 그분들이 올바른 방법으로 일을 하고 계신지도 저희가 감독해야 되고요. 잘 하지 못하는 경우에는 저희가 교육을 해야 될 의무도 있는 위치입니다. 그래서 한국보다 업무 분장은 훨씬 세부적이지만 가끔은 그냥 제가 다 하고 싶을 때도 있는 것 같아요. <laughs> 지금 일하는 병원의 가장 큰 장점은 업무 스트레스가 높지 않다는 건데요. 제가 아산병원에서 일할 때 정말 많이 아프신 환자분들도 봤고 정말 긴박한 상황을 많이 겪었기 때문에 그런 거에 대한 거의 트라우마가 있었어요. 모든 간호사 선생님들이 그러하시듯이. 그래서 제가 미국 대학원 지원할 때도 acute이 아닌 primary NP를 지원했던 것도 있는데요. 지금 일하는 병원처럼 그냥 이 자체도 당일 수술센터라서 당연히 업무 강도가 낮긴 하지만 업무 분장도 잘 되어 있고 간호사 수도 훨씬 많다 보니까 업무 스트레스는 정말 확연히 줄어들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그 에너지를 아껴서 퇴근하면 대학원 공부하는 데 사용을 하고 있고, 그래서 학업이랑 병행하기에는 지금 최상의 직장인 것 같아요. 그리고 뉴욕대학교 병원도 미국 안에서 8위 정도 하는 아주 크고 좋은 병원이기 때문에 이 병원에 일하는 의사들에게 외래 진료를 공짜로 볼 수 있다는 것도 큰 장점이고, 위치도 뉴욕대학교를 비롯해서 이 병원도 다 맨하튼 안에 있기 때문에 접근성도 정말 좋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병원 자체에도 굉장히 예산이 많은 것 같은데요. 그래서 건물들도 되게 깔끔하고 좋은 물품들도 많이 사용하고 이런 것들이 간호사로 일하기에도 굉장히 수월한 병원인 것 같습니다. 하지만 그 중에서도 제일 좋은 장점은 제가 같이 일하고 있는 직장 동료들이 정말 착하다는 건데요. 처음에는 사실 갓 미국에 온 입장에서 많이 쫄았거든요. 그리고 워낙 직장 동료 중에 백인들, 그리고 다들 미국에서 태어난 친구들이 많아서 저만 이방인인 것 같다는 생각 많이 했었는데, 지금은 제가 일도 깔끔하게 처리하고 사람들이랑 또 항상 웃으면서 잘 어울리다 보니까 친구들이 저를 많이 아껴주고 일도 정말 즐겁게 같이 하고 있습니다. 유일한 단점을 하나 얘기해보자면 이거는 한국에서부터 계속된 저의 오랜 고민인데요. 수술실 간호사 자체가 사실 그 간호 영역이 많지 않다 보니까 항상 조금 아쉬움이 있었어요. 그래서 지금 제가 NP가 되려고 준비 중인데 그 NP가 되는 거에 대해서도 크게 도움이 되지 않는 것 같다는 생각을 해서 수술실에 일하는 NP는 많지 않거든요.
그래서 이제 지금 간호사 경력과 나중에 하게 될 NP의 업무 영역을 어떻게 연관 지을 수 있을까가 가장 큰 고민입니다. 만약에 수술실에서 일하시면서 nurse practitioner가 되려고 하시는 분들은 저랑 똑같은 고민을 아마 하실 것 같은데요. 일단 주어진 상황에서 최대한 긍정적으로 생각하고 NP 프로그램에서 제공되는 실습 시간에 최대한 많이 배우는 방법밖에 없겠죠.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한 고민은 좀 있는데 전반적인 직장 생활은 정말 만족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다시 한번 제가 어떤 간호사인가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자면 지금은 규칙을 지키려는 간호사인 것 같아요. 뉴욕대학교 병원이 굉장히 규칙이나 폴리시가 많고 그거를 잘 지키기로 유명한데 사실 개개인이 일을 하다 보면 업무 성향이 워낙 다르잖아요. 그런데 그런 다름의 분산 정도가 너무 크면 환자분의 outcome에도 영향을 미칠 수 있기 때문에 제가 그런 것들에 대한 전반적인 관장을 좀 정직하게 하려고 노력하는 편인 것 같습니다. 제 동료들이 말하는 저는 정말 신기하게도 정말 효율적으로 일을 한다, 너무 행동이 빠르다, 그리고 일을 열심히 한다, 그리고 오류를 잘 잡아낸다 인 것 같아요. 제가 이게 당황스러운 이유는 미국에 계신 한국 간호사분들은 다 이해하시겠지만 제가 이상한 게 아니라 굉장히 한국과 미국의 업무 분위기가 많이 다릅니다. 어쨌든 같이 일하는 동료 중에 제가 나이대도 워낙 어린 편이고 해서 제가 일을 빠릿빠릿하게 좀 잘 하기는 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아산병원에서 워낙 하드 트레이닝을 받은 것도 있고요. 그리고 수술실 간호사가 되어보니 느끼는 점들도 상당히 많은데요. 제가 이번에 한국 갔을 때 마취회복 간호사로 같이 일했던 동기들이 저한테 물어보더라고요. 수술실 간호사 해보니까 마취과가 어때 보이냐, 정말 할 거 없어 보이냐 라고 묻더라고요. 물론 저희는 일을 해본 입장이기 때문에 할 게 없는 게 전혀 아니라는 걸 잘 알지만 사실 그냥 모르는 사람이 보기에는 그렇게 보이는 경우도 있긴 하거든요. 근데 제가 생각하는 거는 그냥 각자 자기 일을 완벽하게 잘 하면 좋겠습니다. 왜냐면은 이게 상충되는 부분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두 팀 중에 한쪽이라도 뭔가 일이 꼬이거나 문제가 생기면은 다 같이 수술 과정이 지연되고 뭔가 일이 조금 다 같이 꼬이게 되거든요. 그래서 두 부서 모두 수술실에서 굉장히 중요한 파트고 각자의 일을 열심히 하면 정말 할 일이 많다는 점을 저는 느꼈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고요. 혹시 추가적으로 더 궁금한 거 있으면 댓글 남겨주세요. 제가 댓글 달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